오늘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실 건지.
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.
이거는 프로판이라고 하는 건데요.
점점 까매지고 있습니다.
정인이 변신.
원래 이게 내 모습이거든요.
눈은 이만하게.
그러게요. 남들의 그 얘기는 이때까지 사실은 다 흘러가는 거고 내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건데 왜 그렇게 신경을 쓰면서 내 스스로 내 환경을 그렇게 제한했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내가 내 몸에서부터 먼저 관심 가지고 시작해보면 그 내가 내 몸에 대한 사랑, 어, 나 자신에 대한 사랑만 있으면 주변에 뭐 그런 얘기들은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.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.
이제는 닭가슴살하고 고구마하고 토마토는 보기도 싫고요. <laughs> 몸이 처지고 비틀어진 우리 몸을 갖다가 <laughs> 그, 그 운동시킨다고 선생님들 고생하셨는데 정말 고맙고, 앞으로 더 제가 나이가 들기 전에 한번 그런 경험을 한번 해봐도 좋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하게 된 거고요.
음. 네.
다른 분들도 자기가 아, 나는 내 몸을 잘 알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새로운 경험을 생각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용기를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, 네.
어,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힘들지만 뭐 뭐든 그냥 도전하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포기만 안 한다면 저희도 희망이 늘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